저는 법치주의 바로 세우기 행동연대 대표 이종배입니다. 어, 오늘 어, 김명수 대법원장을 어, 뇌물수수, 어, 청탁금지법 위반, 그리고 직권남용 등의 혐의로 어, 고발장을 어, 접수하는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됐습니다. 어, 먼저 오늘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된 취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어, 그리고 여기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고 고발장을 접수를 하겠습니다. 어, 최근 언론 보도에 따르면 어, 김명수 대법원장이 예, 일명 땅콩회항, 어, 그 조현아 대한항공 부사장의 어, 땅콩회항 그 혐의에 대해서 어, 징, 어, 집행유예를 선고를 했습니다. 어, 집행유예를 선고를 했는데 사실상 어, 조현아 그 부사장에 굉장히 유리한 판결을 어, 해줬습니다. 해줬는데 김명수 대법원장이 직접 재판에 참여를 했습니다. 본인이 직접 재판에 참여해서 어, 조현아 어, 부사장에게 그렇게 집행유예를 선고를 했는데 그 조현아 부사장은 한진그룹 오너 일가, 오너 일가이죠. 어, 그런데 거기 한진그룹 법무팀이 그 김명수 대법원장 공간에 와서 만찬을 즐겼다고 합니다. 이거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한진그룹 그 일가인 조 부사장에 대한 그런 유리한 판결을 하고 나서 한진그룹 법무팀, 법무팀을 불러서 김명수 대법원장 공간에서 만찬을 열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어떤 법적인 어, 그런 문제를 따지기 전에 즉각 김명수 대법원장은 사퇴를 해야 됩니다. 아니, 판사가 그런 어, 사건과 직, 간접적으로 관련된 자를 사실상 자기 집에 불러가지고 그 만찬을 즐기고, 아, 그리고 한진그룹으로부터 어, 항공기 모형 등 선물도 받았다고 합니다. 항공기 모형 등으로, 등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 보니까 항공기 모형 말고도 어, 선물을 받은 것 같습니다. 명백한 뇌물입니다. 항공기 모형도 뇌물입니다. 그 청탁금지법에 보면 금품의 정의에 있어서 어떤 물품도 그런 금품이라고 어, 포함됩니다. 금품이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항공기 모형을 선물 받은 것도 명백히 금품을 수수한 것이고, 그래서 저희가 김명수 대법원, 대법원장을 금품 수수, 즉 이제 뇌물죄로 고발을 하였고, 그 다음에 청탁금지법. 청탁금지법에는 대가성과 관계없이 어떤 그런 금품을 받으면 처벌을 합니다. 그러니까 뇌물죄는 직무 관련성이 필요하고 대가성이 필요한데, 청탁금지법은 어, 그런 대가성과 상관없이 직무 관련된 그런 금품, 직무와 관련되어서 금품을 어, 수수하면 처벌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봤을 때는 명백히 어, 청탁금지법을 위반한 것이고, 그리고 어, 그 재판을 한 재판장이 그 사건 관계인들을 본인의 공간, 그 공간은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것입니다. 어, 그런 공적인 공간에 사적일 수도 있지만 또 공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 공간에 사건과 직간접적인 그런 관계인을 불러서 만찬을 즐긴 것은 법관의 윤리강령에 명백히 위배가 됩니다. 법관의 윤리강령에 보면 어, 공정한 재판을 저해하고 의심을 살 만한 행동을 하지 못하도록 그런 법관 윤리강령에 나와 있습니다. 명백히 어긴 것이죠. 누가 그 김명수 대법원장이 내린 판결을 누가 신뢰를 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공간에서 만찬을 즐긴 건 명백히 법관의 윤리강령을 위반한 것이고, 어, 그러한 위법한 만찬을 거기 공간 관리인이 허락을 한 겁니다. 그 한진그룹 어, 법무팀은 그 공간에 들어와서는 안 됩니다. 사건의 직간접적인 관계인이기 때문에 들어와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위법적인 그런 출입을 허용한 건 그 관리인에게 그런 위법적인 출입을 지시를 했다면 명백한 직권남용입니다. 그래서 어, 김명수 대법원장이 그 한진그룹 법무팀의 출입을 허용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거기 살고 있고 주인이기 때문에 한진그룹 법무팀이 이제 들어오도록 관리인에게 허용할 것을 지시했을 가능성이 있고, 그건 위법한 지시이고 직권을 남용한, 권한을 남용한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직권남용 권리 행사 방해 혐의로 어, 그렇게 고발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지금 대법원장이 계속 고발을 당하고 누구보다 공정하고 법을 준수하고 우리 사회의 공정과 정의를 지켜야 될 대법원장이 계속 고발을 당하고, 그리고 삼권 분립의 한 축인 입법부, 정당으로부터 계속 사퇴 압박을 받고 있고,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모든 책임을 지고 즉각 김명수 대법원장은 즉각 사퇴를 해야 되고, 사퇴를 하지 않는다면 거대한 국민적 그런 저항에 부딪힐 것이고, 결국은 사법부의 신뢰는 땅에 떨어질 것이고, 그 피해는 사법부가 불신을 받으면 그 피해는 오로지 국민에게 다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장, 어, 김명수 대법원장은 즉각 사퇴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그러면 요 기자회견문 낭독하고 예, 접수하겠습니다. 우리 사회의 공정과 정의의 최, 최후 보루인 사법부 수장의 에, 공관에서 사건 관련 법무팀 만찬이 열리고 대법원장이 금품을 수수한 것은 법치주의 국가에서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끔찍한 사법농단이자 사법 역사의 치욕적인 참사이다. 더욱 경악스러운 것은 김 대법원장의 비열한 침묵이다. 온 국민을 경악케 한 공관 만찬 의혹에 대해 법관으로서 최소한의 양심이 있다면 김명수 대법원장은 국민들에게 사건의 실체를 소상히 밝히고 잘못이 있으면 석고대죄 하는 심정으로 대국민 사과를 하고 모든 책임을 져야 함에도 비겁하고 비열하게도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는 것은 온 국민을 우롱하는 것이고, 법관의 윤리강령을 준수하며 법과 양심에 따라 공정한 재판을 하고 있는 일선 판사들에게 씻을 수 없는 모욕을 준 것이고, 판사들의 헌신과 명예를 짓밟는 추악한 만행이다. 김명수 대법원장은 양승태 대법원 재판거래 의혹에 적용했던 재판이 공정하지 않을 수 있다는 외관을 꾸며내는 행위만으로도 사법부 존립 근거인 국민의 재판에 대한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것이라는 잣대를 본인에게도 적용해 즉각 대국민 사과를 하고 사퇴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이다. 시정작배보다 못한 자가 사법부의 수장으로 있는 한 사법부를 신뢰할 국민들은 아무도 없을 것이며, 김명수 대법원장은 사법 역사의 길이 남을 치욕이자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공정과, 제, 공정과 정의를 짓밟는 추악한 정치판사이다. 사법 역사의 가장 치욕스러운 대법원장인 김명수는 모든 책임을 지고 즉각 사퇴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김명수 대법원장이 한진 법무팀을 공간에 불러 만찬을 한 것은 공정성과 청렴성을 의심받는 행동을 하면 안 된다는 법관 윤리강령을 명백히 위반한 것이고, 공관에서 한진 법무팀으로부터 선물을 받고 며느리가 특교성 연수를 갔다면 명백히 재판과 관련하여 뇌물을 수수한 것이다. 또한 불법적인 만찬을 위해 공관관리인으로 하여금 한진 법무팀 출입을 허용할 것을 지시했다면 명백히 직권 남용 권리 행사 방해죄에 해당한다고 할 것이므로 검찰은 김명수 대법원장의 극악무도한 범행을 철저히 수사하여 엄벌에 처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이다.